자, 페이지 백삼십팔 쪽에 어, 중단원 문제 하겠습니다. 어, 일 번 사, 삼을 지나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직선이죠. 그래서 어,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이다 라고 했을 때 어, 일 차 함수식 아니면 또는 이제 직선의 방정식 같은 얘기입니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식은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m에다가 x 마이너스 엑스 원을 곱한 것과 같다 라는 것을 알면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 사, 삼이고요. 기울기 해당되는 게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y 마이너스 와이 원이 삼이니까 삼 대입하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엑스 원인데 엑스 원은 삼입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마 플러스가 되고요. 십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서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기울기랑 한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야겠죠. 자, 이 번 문제 하겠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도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지면 좋은데 점 두 개가 주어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는 여러분이 알아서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기울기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거 지우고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이 번 마이너스 이, 삼이랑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기울기라는 것은 x의 증가량인데 x라는 게 지금 마이너스 이에서 삼으로 됐네요. 증가량은 큰 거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의 증가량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게 아니라 그냥 x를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걸 뺐으면 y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마이너스 이에서 앞에 있는 삼을 빼야 됩니다. 그러면 분, 분모는 오가 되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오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 주어져 있고 두 점이 주어져 있는데 우리는 그냥 한 점만 원합니다. 점 하나 아무거나 어, 일 번, 이 번 점 아무거나 점을 대입해도 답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y 마이너스 와이 원, 선생님 일 번 점을 이용할게요. 삼은 마이너스 일인데 그냥 일을 생각할게요. x 마이너스 엑스 원인데 엑스 원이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고요. 마이너스 삼이 이항하면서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할게요. 삼 번도 사실은 이번, 어, 이번 문제랑 비슷합니다. 두 점이 주어져 있는 건데, 근데 y절편이 사라고 했으니까 y절편은, 아니, x절편이 사죠. x절편이 사니까 x절편 사란 얘기는 그때 y값이 영이다. 그 다음에 y절편 삼이라는 거는 x가 영일 때의 y값이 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은 이 번이랑 같은 문제입니다. 이 번처럼 어, 두 점이 주어져 있는 경우인데 얘는 그냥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할게요. 그래프를 그리는 게 더 쉽거든요.
그래서 x절편이 사니까 요 사라는 점을 지나고요. y절편은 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x절편 사, y절편 삼을 지나는 이런 직선이네요. 그럼 우리가 y절편은 바로 보입니다. y절편, y는 ax 더하기 b에서 b값은 바로 구했습니다. b는 삼입니다. 근데 a값은 구한 건데 a 기울기라는 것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기 영 콤마 삼이라는 점에서 사 콤마 영으로 갈 때 x는 오른쪽으로 네 칸 갑니다. 오른쪽으로 사 갈 때 y값은 아래로 가네요. 아래로 간 거는 마이너스죠. 그래서 기울기라는 것은 x가 사 이동할 때 y는 마이너스 삼 이동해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자, 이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번 문제 보면 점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y는 삼 엑스 플러스 삼의 평행한 직선이라고 했습니다. 평행한 직선 같은 말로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기울기 같고 y절편은 다르다 라는 게 평행하다랑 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기울기는 삼이 되겠네요. 기울기 삼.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삼 엑스 더하기 b가 되겠죠. 삼 엑스 더하기 b. 그런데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는 삼, 기울기는 삼이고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 한 점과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이제 구하는 공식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는 삼이고요. x 마이너스 엑스 원은 일이네요. 그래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요 계산하면 플러스인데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 나옵니다. 따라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문제 하기 위해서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이제 수직이라고 할 때 수직이라는 것은 뭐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 하는 문제죠. 그러면 이분의 일이 기울기인데 얘랑 곱해서 이분의 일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분의 일과 곱해서 일이 되는 건 알아. 그쵸? 이건 역수라고 하죠. 곱해서 일이 되는 거. 이 둘의 관계는 역수라고 합니다. 이분의 일에다가 곱해서 일이 되는 건 이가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걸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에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고, 알 수 있습니다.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고요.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난다. 그럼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삼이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이다가 x 마이너스 엑스 원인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엑스에다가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항하면 플러스 삼이 되겠죠. 플러스 삼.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두 직선이 서로 평행일 때와 그 다음에 수직일 때의 실수 K값을 구하는 겁니다. 평행일 때 같은 말이 기울기가 같다. 그리고 y절편은 다릅니다. 평행일 때는 기울기가 같으니까 이 x 앞에 있는 이나 x 앞에 있는 k가 기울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하고 k는 같아야 되고 얘도 확인은 해주세요. y절편 마이너스 삼과 이가 다르다. 어, 그러면 음, 따라서 k는 이가 되겠네요. 평행할 때는 k가 이다. 그 다음에 수직일 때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곱하기 k를 한 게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이를 없애기 위해서 좌변에 있는 이를 없애기 위해서 이로 나누면 되겠네요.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면 이, 이 없어지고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일 때는 k값이 이고 수직일 때는 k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 자, 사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 마이너스 이와 y는 x 더하기 사의 거리를 구하는 건데 우리가 한 점이 엑스 원, 와이 원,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고 할 때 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분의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씨의 절대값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에 해당되는 게 뭐죠? 여기가 어, 이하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주어져 있는 거는 y는 이라고 이제 되어 있지만 얘를 이런 식으로 바꾸겠습니다. 모든 항을 다 한쪽으로 이제 옮긴 다음에 는 영의 꼴로. 어, 오른쪽에 두 개가 있으니까 그냥 이 왼쪽에 있는 y를 오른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러면 y는 이동하면 마이너스 y가 되고요. 플러스 사는 영 나옵니다. 따라서 a에 해당되는 값이 일, a, 여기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숫자 일이 생략되는 거죠. b에 해당되는 것은 마이너스 일, c는 사가 됩니다. 그다음에 엑스 원, 와이 원은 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이제 이 d를 구하는 식에 대입만 하면 됩니다. 대입만. 그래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분모는 루트 이가 되고 분자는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사니까 팔 나오네요. 팔. 루트 이분의 팔이고요. 이분의 팔 루트 이인데 이로 약분하면 일은 이, 이, 사, 팔. 따라서 사 루트 이가 나옵니다. 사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어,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어, 직선 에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의 기울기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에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인데요. y는 이라고 식을 세우면 y는 마이너스 y만 이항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남습니다. 이때 a가 기울기인데 지금 기울기가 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은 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이고 기울기가 이이면서 한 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죠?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인데 엑스 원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러면 y 플러스 일은 이엑스 이거 플러스 삼이죠. 그러면 이랑 곱하면 이, 삼, 육 나오겠습니다. 어, 식의 모든 항을 다 이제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y가 되고요. 플러스 육은 원래 있었고 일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은 영 나옵니다. 따라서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이니까 어, a 값 기울기 이, a 값이 이라는 거는 아까 처음에 구했었고요. a가 이라는 건 구했죠. 그래서 이게 a 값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b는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이, b는 오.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하겠습니다. 어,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사인 직선의 y절편을, 아니, x절편을 구하는 문제죠. 자, 마이너스 이, 영과 사, 사의 중점. 중점 어떻게 구하죠? 어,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즉, 어, x값 마이너스 이랑 사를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에서 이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로 영하고 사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영 더하기 사를 이로 나누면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이네요. 그래서 이분의 이니까 일, 그 다음에 일은 이, 이, 사, 일, 이가 되겠습니다. 즉 일, 이라는 점을 지나고 한 점 일, 이를 지나고요. 기울기가 사인 직선의 방정식에서 x절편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인데 와이 원은 이가 되고요. 기울기 사에다가 x 마이너스 엑스 원인데 엑스 원은 일이 되네요. 따라서 y는 사 엑스에다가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을 이항시키면 플러스 이가 돼서 y는 사 엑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그때의 x절편을 구하는 건데 x절편은 다른 말로 하면 y값이 영일 때의 x값을 구하시오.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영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고요. 이는 사 엑스. 따라서 양변을 사로 나누면 x는 뭐다? 사분의 이니까 계산하면 이분의 일 나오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어, 직선 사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 에이에서 얘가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가 팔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x축과 y축으로 둘렀다, 둘러싸였다고 했는데 지금 이 직선을 좌표평면에다가 그래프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y는 사에이에서 어, 가장 쉬운 값 x절편, y절편 구하겠습니다. x절편이라는 것은 y가 영일 때입니다. 그래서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사 엑스는 사 에이입니다. 어, 양변을 사로 나누면 사, 일은 사, 일은 사, 따라서 x값은 a네요. 그래서 a절편이 지금, 아니 x절편이 a라는 겁니다. a, 영을 지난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그게 y절편이 되겠죠. 그러면 사 엑스에다가 여기다 바로 하겠습니다. 사 엑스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 되고 y는 사 에이가 나옵니다. x에다가 영 집어넣었더니 y는 사 에이다. 따라서 영, 사 에이를 지난다는 얘기죠. 근데 양수 a라고 했습니다. a는 양수입니다. 어, 좌표평면에다가 그냥 대략적인 그래프만 그려보겠습니다. a가 뭔지 모르니까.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x축에서의 a, 그러니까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은 a가 되고 y절편은 사 에이니까 어딘가에 사 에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딱 하나 있죠. 그런데 얘랑 x축과 y축에 의해서 둘러싸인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문제에서 팔이라고 했습니다. 삼각형 넓이가 나온 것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죠. a 곱하기 사 에이 나누기인데 곱하기 이분을 하겠습니다. 얘가 뭐다? 팔이라고 했습니다. 일은 이, 이, 사, a제곱은 어, 양변 이로 나누겠습니다. 일은 이, 이, 사, 팔, a제곱은 사다. 따라서 a는 뭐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문제에서 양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팔 번 문제에서 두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이 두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어, 직선의 위치관계에 평행하거나 아니면 일치하거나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납니다. 어, 일치할 때는 점 하나가 교점이죠. 아니, 일치할 때가 아니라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요 한 점 하나가 교점인데 일치할 때는 교점이 무수히 많습니다. 다른 말로 뭐 두 개 이상이란 말도 쓰고요. 그런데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평행하다는 얘기죠. 평행할 때 기울기가 같습니다. 기울기가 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요. 그러면 기울기라는 것은 x절편, x의 계수랑 y의 계수가 결정하기 때문에 x의 계수랑 y의 계수 b가 같다고 했습니다. 즉 k 플러스 오 대 마이너스 일은 육 대 k랑 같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k 플러스 오랑 k를 곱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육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네요. k제곱 플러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 이항하면 플러스 육은 영 나옵니다. 이 차 방정식이죠. k가 이 차 방정식인데 중학교 때 배웠지만 우리가 일 학기 때도 배웠죠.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어야겠죠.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삼으로 인수를 됩니다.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삼은 영이다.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그런데 문제에서 구한 이 k 값을 모두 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모두 답이 되는데 이거는 확인해 줘야 됩니다. 어, 지금 이 뒤에 있는 거 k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을 때 여기에다가 여기는 삼이죠. 여기는 삼인데 여기다가도 만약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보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서 두 그래프가 두 직선이 일치하지 않는, 않는다는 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네, 계산하면 두 개만 같지 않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 계산하면 어, 이가 나오죠. 그 다음에 k 대신에 마이너스 삼을 이제 또 대입해서 두 그래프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계산하면 육 나옵니까? 어, 육. 그래서 뒤에 있는 어, 이 값까지 같지 않다는 것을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구 번 문제로 넘기겠습니다. 구 번 문제. 음, y축 위에 점의 P에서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 음, P를 구하는 건데요. y축 위에 있는 점 P는 뭐죠? P는 어떻게 놓을 수 있죠? y축이니까 x값은 영이죠. 영, a라고 놓을 수 있겠습니다. 즉 영, a라는 점에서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의 거리 d를 구하시고요. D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에이엑스원인데 엑스원이 지금 영이니까 이 곱하기 영은 영입니다. 그 다음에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하시고요. 그러면 얘를 조금 간단하게 할게요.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입니다. 그 다음에 영, a랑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는 것과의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분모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사입니다. 그 다음에 어, a가 일이고요. 엑스원이 영이네요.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이고요. x, y, 와이원은 a죠. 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루트 오분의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마지막 최종식이 뭐냐? 음, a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이 절대값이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절대값이 같습니다. 근데 얘를 얘들아 이렇게 해도 상관없을까요? a 플러스 이의 절대값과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과 같다 라고 놓을 수 있을까요? 왜냐면 이게 지금 얘랑 같은 얘기입니다.
어, 마이너스 오의 절대값과 오의 절대값이 같기 때문에 선생님이 안에 있는 거를 마이너스로 그냥 다 묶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양수처럼 보일 때는 양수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다 마이너스를 곱해서 어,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마지막 식에서 요 식을 이제 보게 되면 a 플러스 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과 같거나 또는 a 플러스 이는요 이 에이 플러스 일과 같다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이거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에 이항시키면 플러스 이에이가 돼서 a 플러스 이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있었고 플러스 이를 이항하면 마이너스입니다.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이거는 이 에이를 놓고 그 다음에 a를 이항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 따라서 a 값은 일 나옵니다. 따라서 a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런데 원래 a라는 것은 점 그 x, y축 위에 있는 점이었죠. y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 p라는 점은 영 콤마 일 또는 p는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세 점이 주어져 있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삼각형 뭐 에이비씨라는 이 삼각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때 점 A를 지나면서 점 A라는 점을 지나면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등분하게 되는 이 점을 D라고 하게 되면 D라고 하게 되면 지금 에이비디 삼각형이랑 그다음에 에이디씨 삼각형의 넓이가 음, 같게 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죠. 그런데 두 개 삼각형은요, 이 두 개 삼각형은요, A라는 꼭지점에서 비씨랑 평행하게 긋고 수직으로 내려 그었을 때 높이가 같습니다. 이 높이를 H라고 하면요, 어, 에이비디랑 에이디씨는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이 같아야지만 넓이가 같은 거죠. 그래서 비디의 길이랑 디씨의 길이가 같다. 그럼 점 D라는 거는 비씨의 뭐가 된다? D는 비씨의 중점이 되겠죠. 비씨의 중점과 비씨의 중점과 점 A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B라는 점은 영 콤마 사, 그 다음에 C는 육 콤마 영이니까 중점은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는 거죠. 영 더하기 육, 그 다음에 이분의 사 더하기 영. 그래서 삼 콤마 이가 중점이 됩니다. 근데 A라는 점은 이 콤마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라는 점 이 콤마 오와 그 다음에 중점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겠죠. 두 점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일단 기울기 먼저 구하겠습니다. 기울기라는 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x의 증가량이 이에서 삼으로 됐으니까 일 증가했네요. 그 일은 삼 빼기 일 한 거죠. 그러면 뒤에 있는 y값 뒤에 있는 이에서 앞에 있는 와이 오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나오네요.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면서 어, 한 점 A를 할게요. 이 콤마 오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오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엑스 원은 이가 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이렇게 계산하면 마마 플러스 이, 삼, 육, 마이너스 오 이항하면 플러스 오가 돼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으로 넘기겠습니다. 어, 원점과 이 주어져 있는 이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는 겁니다. 최대값과 그때 실수 k까지 원점은 영, 영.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이 플러스, 이거 식을 정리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식을 정리하면 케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와이는 영입니다. 그럼 x끼리 묶어주면 x의 계수는 일 더하기 케이엑스. 그 다음에 y는 y랑 마이너스 케이와이네요. 그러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케이와이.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사는 영입니다. 마이너스 사는 영. 그러면 점과, 아, 한 점과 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a제곱분의 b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루트 a는 일 플러스 k입니다. 일 플러스 k제곱 플러스 b는 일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 엑스 원, 와이 원이 다 영이네요. 영이니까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은 다 사라지고요. 상수 마이너스 사만 남습니다. 이거의 지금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이거의 최대값. 어, 분자는요, 사라는 숫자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자 절대값 마이너스 사는 이 값은 그냥 사가 되겠죠. 분자는 고정되어 있는데 이 숫자가 커지려면 분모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분자는 사입니다. 예를 들면 분모가 사라고 할게요. 사분의 사는 일이죠. 어, 분자가 사인 상태에서 만약에 분모가 일입니다. 그러면 숫자가 커지네요. 아, 분모라는 숫자가 작아져야지 분, 전체 숫자가, 전체 숫자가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건 사실은 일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k의 제곱. 분모에 있는 이 숫자의 최소값을 구하고요. 그때의 k도 같이 구하는 거겠죠. 그러면 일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k제곱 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k제곱입니다. 그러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없어지고요. 이 케이제곱 플러스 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이 값은 케이제곱은 항상 양수이거나 가장 작으면 영 나옵니다. 어, 케이제곱이, 케이제곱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 값은 양수가 나오겠죠. 양수가 나오는데 가장 작은 값은 케이가 영일 때죠. 케이가 영일 때. 그때 케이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앞에 있는 이 케이제곱은 없어지니까 그때 어, 최소값 뭐를 갖는다? 최소값 이를 갖습니다. 최소값이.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야겠죠. 지금 우리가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알맹이만 한 겁니다. 루트 안에 있는 알맹이만 한 건데 지금 계산한 게 최소값이 이였습니다. 무슨 말이냐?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은 사입니다. 이거 분모 유리화시키면 이분의 사 루트 이가 돼서 이로 약분하면 답은 이 루트 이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k가 영일 때, k가 영일 때 최대값 이 루트 이를 갖는답니다. 최대값 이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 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원점에서의 거리가 일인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시오. 어, 하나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마이너스 일단 일을 지난다니까 점 하나 주어져 있고 기울기는 아직 모르죠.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기울기는 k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k이면서 한 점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에다가 x 마이너스 엑스원이죠. 이 식을 정리하면 y 플러스 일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입니다. 어, 이 항을 어, 오른쪽으로 다 이항할게요. 그러면 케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 근데 얘랑 원점과의 거리가 지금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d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네요. b제곱. 어, 엑스원, 와이원 둘 다 영이니까 어, 뒤에는 상수항 c만 남습니다. c의 절대값. 얘가 뭐다? 이 값이 일이라고 했습니다. 일. 그러면 이 식에서 이 식을 간단하게 하면 이제 어, 분모는 루트 k제곱 플러스 일, 분자는 마이너스 아까 그 좀 전 문제에서 썼는데 마이너스 오랑 어, 오의 절대값은 같기 때문에요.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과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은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이케이 플러스 일로 적을게요. 얘가 일이다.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은 뭐다? 얘가 루트 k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어, 절대값을 벗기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여기를 조금만 지우겠습니다. 여기 좀 지우고 여기다 쓸게요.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은 뭐랑 같냐? 어, 제곱했으니까 루트 벗겨서 이렇게 되죠. 사케이 제곱 플러스 사케이 플러스 일과 k제곱 플러스 일이 같습니다. 지금 일, 일 없어지고요. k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k제곱 돼서 삼케이제곱 플러스 사케이는 영이다. 따라서 k로 묶으면요. 삼케이 플러스 사는 영이다. k는 영 또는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k는 음, 여기다가 다시 적으면 기울기 k, 기울기 k. 따라서 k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나왔습니다. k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k에다가 어, 요 식에다 그냥 영을 집어넣을게요. 요 식에다 k에다 영 집어넣으면 어, 오른쪽은 다 영 되고요. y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해서 y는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Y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거나 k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대입할게요. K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대입하면 나오는 식이 식, 아, 답만 나오겠습니다. 답만 부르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답을 쓸 때는 y는 일이거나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삼분의 오이다.